안녕하세요. 스위처 싸게닥 223입니다. 오늘의 SM5 노바 1.5 DJLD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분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SM5 노바 1.5 d j d 2 0 1 5년시 2015년, 2015년 1월 경유 오토 본세계 10만 5천킬로 k 고요 연비가 좋습니다. 리터당 10에서 1 8 k 로 나오고요. 세련된 외관 디자인과 넓은 실내 공간, 준수한 기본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면부 운전석 방향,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시트 깨끗하고요. 뒷좌석 시트도 깨끗합니다. 자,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키로수 12만 5천 키로입니다. 오토 차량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스타트 버튼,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2채널, 무선 아이패스, 디저송풍구 엔진룸, 휴가 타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SM5 노바 1.5 d j d 말씀드리면서요. 자, 스위치 싸게 다 2, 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자, 100%시면 판매과 성리로 보고 진공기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부토 아래 w w w s w i t s s a g 다기 c o m 들어가면 체급 매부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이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11호 주입차 싸게 사기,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SM5 노바 1.5 d g l 말씀드리면서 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10만 5,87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M5 노바 1.5 DJD 말씀드리면서요. 노트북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 주면 w w w s w i t c h e r s a g e s a g c o m 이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시모델기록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4자리만 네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SM5 노바 8809이 정도만 알려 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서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익차 싸게다 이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SM5 노바 1.5디젤 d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